사실 그 기업에 대한 이미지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그 사회적 디엔에이 때문에 아직도 우리는 좀 이제 부정적인 의미가 많아서 이제 어떻게 기업은 달라져야 되고 또 우리 시민들이 봤을 때 어떻게 달라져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기업 시민이라는 개념을 내세웠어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기업도 이제는 법인으로서 세금만 내는, 먹고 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시민의 역할을 해야 된다. 그래서 바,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우리가 돈도 열심히 벌고 먹고도 살아야 되지만은 그래서 세금도 내지만 거기에 따른 권한과 권리와 책임을 다해야 된다, 그런 얘기거든요. 근데 옛날에 조선시대 때만 하더라도 상업이나 서비스업을 하면 이거는 봉이 김선달처럼 아무 일도 안 하면서 뺏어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바뀌었거든요. 삼성도 구십삼 퍼센트 정도가 제가 듣기로는 해외 매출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아직도 삼성은 재벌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 주식의 투자자들도 대부분이 외국 투자자들이 많은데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세금도 다 기업 활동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기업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기업에 대한 이미지도 바뀌어야 되고 기업도 아까 제가 시민의 개념을 얘기를 했지만은 이제는 책임과 권리를 주장할 때도 됐고 권리는 주장하고 책임을 다해야 되는 사회의 구성원으로서의 의무를 하는 패러다임이 바뀌어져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정치도 그렇고 사회 시스템 자체에서 기업에 대한 또는 기업가에 대한 생각 자체가 새로운 틀로 이해가 되고 짜여져야지 바뀌는 거지, 기업가들도 나만 돈 벌면 된다? 그런 거 아니거든요. 뭐 젊은 사람들 알겠지만 갓뚜기 얘기하잖아요. 오뚜기가 좋은 일을 많이 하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기업의 개념이나 기업가 정신의 개념이 바뀌기 때문에 제가 발제로 말씀드리는 것은 기업가는 언제나 나쁜 사람이라고만, 봉이 김선달 같은 사람이라고만 생각을 해야 되는가. 여기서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도 다 계시잖아요. 이제 아이디어 갖고 부가가치를 높여서 사회에 공헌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더 나아가서는 나만 잘 먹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회에서 사회를 더 발전시키고 변화시키기 위한 거고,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 기업가들도 생각을 바꿔야 되고 우리 사회 구성원들도 생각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얘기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듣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기업 국민소통 프로젝트. 기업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대한상공회의소.